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금요특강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벌써 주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정말 시간 빠르네요. 뭐 미리 녹화하는 거지만은 <laughs> 예, 지난주 금요특강에서 다룬 본문에 이어지는 본문 가지고 좀 특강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에 불법을 행하는 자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구별하는 법에 이어서 이 또한 연결되는 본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너무나 자주 들어서 익히 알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다시금 제대로 이해하고 상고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주님이 산상수훈을 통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 마지막 시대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천국에 갈 것이라 의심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지옥에 가고 엄청난 상급이 주어질 것으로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심판과 저주가 따르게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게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입니다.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 중심적일 수 없고 또 그 사회 일반의 어떤 이른바 대세를 따라 형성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어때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신앙도 다르게 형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스스로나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가 신앙을 확정할 수 없습니다. 즉 우리 신앙이 늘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이다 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리스도교 신앙은 역사적 시기가 다르거나 또 지리적 환경이 다르다라고 해서 다른 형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교회 시대나 초대교회 시대나 정통교회 시대나 중세개혁교회나 오늘날 개혁장로교회나 상관없이 같은 본질적 신앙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사적 기독교회가 공통적으로 고백해온 신경, 신앙고백, 요리문답을 우리의 신앙고백으로 채택하고 있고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땅에서 솟거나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나온 그것을 공통으로 고백해오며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단들에 맞서서 싸우며 기독교를 열심히 변증해 왔던 거죠.
그래서 역사적 시기와 지리적 환경을 초월한 교회로서 우주적 교회에 속해 있고 한 시대에 속해 있지만 지역적으로 떨어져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보편 교회로서 한 울타리 안에 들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신학적인 정체성이나 뿌리가 약한 곳에서는 성경의 교훈과는 많이 동떨어진, 즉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독특한 하나의 새로운 종교가 생겨나게 되는데, 이것은 아무리 교회의 틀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교회의 원래의 모습, 즉 역사적 기독교회라 부를 수 없고 참된 교회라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보편적으로 경험해온 교회, 정확히 말하면 한국식으로 변형된 한국교회라는 뜻입니다. 물론 18세기를 거쳐서 19세기와 20세기에 새롭게 등장한 변종 기독교 영향으로 인해 이미 상당 부분 혼재된 형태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거기에 이제 어떤 한국에 토착화된 문화가 더해져서 오늘날의 독특한 한국만의 교회 종교 문화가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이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어떤 개인이나 그 사회만의 교회 종교 문화가 만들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상하거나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지난 금요 특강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어집니다. 연결이 돼요. 그들은 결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나쁜 나무에 붙어있는 자들로서 그럴듯한 종교적 활동을 통해 도리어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다름 아닌 바로 그들에게 그들의 종교적 활동이 요란하고 대단해 보여도 불법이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그들 스스로는 자기들의 어떤 여러 가지 활동들이 아름다운 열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죠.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악한 행위라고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로 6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요한일서 3장 21절로 24절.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가장 처음에 나온 요한복음 6장 40절의 말씀과도 같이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 나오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일컬음 받은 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들이 주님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오늘날 신자들이 말끝마다 주여 주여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들이 대단한 종교적 열성을 많이 가진 자들이요, 교회 안에서 자타가 공인하는 훌륭한 기독교인으로 불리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뭐냐? 예수님 당시에는 아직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시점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즉 예수님께서는 직계 제자들인 12 사도들에게 장차 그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세우게 될 그 신앙 고백 안에서 세우게 될 교회 안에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겁니다. 즉 만대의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 이 일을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사도교회 시대나 초대교회 혹독한 박해의 시기에 예수님을 향해서 거짓으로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존재하기가 어려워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만으로도 잡혀가고 죽임당할 수 있는 시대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다고 해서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후 설립될 역사상 전체 교회를 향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는 이미 교회가 포스트 모더니즘의 틈바구니 속에서 굉장히 실용주의적으로 변모된 시기를 이미 통과해서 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했던 2000년대, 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초의 교회와는 또 다른 형태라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은 이제 신사도주의에 완전히 많이 물든 교회들이 많죠. 신복음주의와. 즉 기독교라는 종교가 탄압의 대상도 아니고 또 인정을 받는 공인된 종교요. 또한 교회에 출석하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대접받는 시대를 살아갈 때는 이야기가 다르다는 거죠. 포스트 모더니즘에 잠식된 교회는 취향에 따라 종교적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또 사법적 이득을 도모할 수 있게 하고 정치적인 목적이 가미되기도 하고 많은 친구를 사귀기도 하고 이성교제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거나 그런 목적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들어온 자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지 못하면서도 교회에 출석해서 주님을 부를 수 있고 또 열성적으로 부를 수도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와 같은 시대의 기독교를 통과해 왔고 상당 부분 우리도 그와 같은 현대주의 사조에 물든 교회 영향 아래에 지금도 그와 같은 모습들을 우리 가운데서 제거하는 일에 몰두하고 있지요. 우린 이미 예수님 당시에 자기 목적을 위해서 종교활동하는 그 자들을 향해서 일갈하는 세례 요한을 통해 주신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선언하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풉니다. 이것은 하나님 왕국이 도래해서 세상 나라와 생명을 건 전투가 벌어질 것을 예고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그 현장에 누가 찾아와요? 누굽니까? 세례받기 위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요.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참된 소망이 없습니다. 자기의 어떤 종교적 목적과 욕망을 달성하는 일에 여념이 없던 자들이죠. 그와 같은 실체를 알고 있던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일갈합니다. 마태복음 3장 7절로 10절의 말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입만 열면 하나님을 언급하면서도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삶으로 그리고 가르침으로 일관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자기 목적을 위한 종교활동하는 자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라면 참된 믿음과 상관없이 세례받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주저없이 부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자기의 종교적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사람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 즉 마귀 새끼라고 부르면서 세례받기에 적합하지 않음을 선언합니다. 진리와 전혀 상관없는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니까요. 그러므로 앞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른 성경 본문을 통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따라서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가지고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삶에서 실제 열매를 보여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하는 건. 즉 그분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바로 그분이시다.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곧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며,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임을 그들에게 선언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이 아브라함임을 자랑하며 자부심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에게 요한은 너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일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는 혈통과 그에 따른 종교 의식으로 자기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자 했던 겁니다. 그걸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뭐냐? 임박한 진노를 피할 목적으로 세례받으려 했다. 이 요한의 말에서 잘 드러나잖아요. 그들은 세례를 받고자 했지만 참된 회개의 길에 들어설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자들로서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말은 자기 노력이나 의도가 부족하다는 게 아니고 그들의 종자가 다르다는 뜻이에요. 종자가. 자신들이 붙어있는 원나무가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가 아니고 가시나무요 엉겅퀴나무였다는 겁니다. 따라서 앞선 좋은 나무 비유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7장 22절을 눈여겨봅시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한 자들이 의도적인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진짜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들은 하나님의 요구와 상관없이 분명히 불법을 행했지만 그것을 불법이라 생각하지 않았고 도리어 참으로 적법한 행위를 했다라고 착각을 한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임에도 자신들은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의 오해 중에 오해. 자, 열심히 있고 성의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 마음을 집중해가지고 진심으로 어떤 일을 하면 그것 자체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사람 눈에 보기 좋은 것이 당연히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좋아하실 것이다. 이런 생각이 팽배하죠. 자신이 속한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알지도 못해요. 그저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예배생활하고 봉사생활하고 십일조 철저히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거 잘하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태도. 아무리 똥밭에 내가 굴러다닌다고 해도 나는 그래도 사심 없이 열정적으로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실제로 해요, 사람들이. 그러나 그런 생각은 자기 판단이에요. 자기 판단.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인간의 종교적 열심, 성의, 진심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건 본인의 착각일 뿐 그 어떤 걸로도 입증할 수 없고 보장할 수도 없습니다. 여기 마태복음 7장 22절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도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일하고 사심 없는 열심을 갖추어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럼 그들 앞에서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흘린 땀방울과 눈물이 그 증거라고 해버리면 뭐라고 할 건데요?
제가 청년 막바지에 출석했던 교회 목사와 사모가 흘린 땀방울과 눈물이 그 증거라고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열심은 자신이 속한 집단에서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열심이었고 또한 진심이었고 몸과 마음을 불사르는 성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행위를 했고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켜 가르쳤습니다. 사심 없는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그 모든 것을 다 덮어버렸어요. 심판대 앞에 서게 된 그들이 외치지 않겠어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어떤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주의 이름으로 이 말씀을 선포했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축사했으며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여 많은 사람이 고침받고 지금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주님, 주님, 저는 분명 결단코 주님의 이름으로 그 일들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분명 그들의 말은 거짓은 아닐 것입니다. 자신들의 종교적 열심과 대단한 활동 등으로 많은 사람이 주께로 인도되었다라고 항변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자신이 목회하고 있는 그 많은 숫자의 교인들이라고 말하고 싶을지 모르며 그들이 증인이 되어줄 것이라고 외칠지도 모르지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그런 일들에 대해서 나는 모른다. 나는 네게 맡긴 적도 없고 네게 시킨 적도 없다. 난 너희들에게 맡긴 적도 없고 시킨 적도 없는데 왜 너희들이 하고 싶어 그 일들을 했으면서 왜 주님의 이름을 핑계대는 것이냐? 강하게 책망하시지 않겠습니까? 자기 목적과 만족을 위해 종교사업했으면서 주님의 이름을 함부로 들먹거리는 너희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열심 그 자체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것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사기꾼도 열심히 사기칩니다. 도둑놈도 열심히 도둑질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의 수괴부터 일선 행동 대원들과 접선하는 자들, 물건 전달하는 자들이 하나같이 열심히 그 일을 합니다. 자신이 속한 조직에 충성을 다합니다. 이단이나 사이비의 열심과 충성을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그들이 열심을 다하면 할수록, 그들이 그 조직에 충성을 다하면 할수록 그들은 악을 쌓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악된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배도 집단인 WCC 세계교회협의회에 소속된 교회에서 나는 바르게 서 있다고 외치면 되는 겁니까? 내가 그 조직에 몸을 담고 담임 목회하고 있으면서 나는 똑바로 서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그들에 맞서 저항했다. 그러면서 끝까지 WCC에 속해 있는 그 교단에서 나오지 않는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배도 집단인 바로 거기에서. 그럼 WEA에 대해서 제대로 목소리도 내지 못하면서 그들과 계속해서 교류하고 더 나아가 협력을 하고 가입해야 한다고 외치는 자들과 같이 연합하여 교제하고 밥 먹고 선물 받고 하면 됩니까? 중요한 건 바른 신앙 노선을 따르는 교회에 소속되어 올바르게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신실함으로 일관하는 것입니다.
땀과 눈물의 양이요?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땀과 눈물의 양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잘못된 열심과 충성은 그 자체로 운동이 아닌 사우나에서 의미 없이 흘려버린 땀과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중요한 건 계시된 하나님 말씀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계시의 말씀을 통한 확증이 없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종교라는 타이틀이 붙은 활동, 선행 의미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불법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서 열심을 냈다고 해서 그것을 칭찬합니까? 어떻게 불법을 자행하면서 결과물이 좋으니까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한 종교 사기꾼들입니다. 주님이 맡기신 적도 없고 막 시킨 적도 없어요. 주님의 이름 팔아 그저 사람들 속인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 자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목적을 위해 자신들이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상스럽게 강단에서 하나님을 향해 되려 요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를 한번 들어보세요. 하는 짓거리를 보세요. 연보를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치아와 발바닥에서 땀이 나게 그것을 하고 찬양대에서 삼겹살 쌈 싸먹을 때보다 더 크게 입 벌려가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각종 소그룹 모임과 공적 모임에 잘 참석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종교적인 활동 많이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 행위 자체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함부로 그런 말을 해서도 안 되고 그런 생각도 해서도 안 되고 강단에서 목회자는 그런 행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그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렇게 강요하다 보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강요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까지 했는데 영광 안 받으신다고요? 그러면 더한 거 들어갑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상 차려놨잖아요. 하나님 이름으로 예배당도 이 지역에서 제일 큰 걸로 지었잖아요. 자, 저 이번 달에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많은 11조 했어요. 영광 받으셔야 돼요. 우리 해외 선교 많이 늘렸잖아요. 영광 받으셔야 돼요. 그것은 여러분 현대판 금송아지입니다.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 부르며 열심히 경배했던 타락한 이스라엘의 그 모습을 오늘날 그대로 재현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 주어진 이 중요한 메시지를 통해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고 또한 불법을 행하는 자들로부터 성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만 살아가는 합당한 주님의 종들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말씀을 떠난 그 어떤 행위도 불법일 뿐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아멘.
또 피로한 일주일의 여정이 끝마쳐집니다. 이제 토요일 파수꾼의 주말밤만 하면 또 마무리가 되네요. 이렇게 한 주 한 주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조금이라도 티끌만큼이라도 유익이 되신다면 그것으로 제가 살아있는 이유요 존재의 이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우신 그 이유가 제대로 세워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금요특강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참 한 주간도 애쓰셨고요. 더 나은 방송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측면들이 더러 있는 것 같아서 늘 마음이 걸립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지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모자랍니다. 모자라고 아직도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는 한참 못 미칩니다. 그래서 늘 그냥 스스로 죄스러운 마음도 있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험난한 시기를 지나오고 있지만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동지로서 아름답게 연합하여 또한 그렇게 하나님 나라 우리 각자 영역에서 아름답게 세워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